네, 오늘은 메인 저널 오일 간극 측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지난번에는요, 플라스틱 게이지를 활용해서 측정을 했었죠. 그렇죠? 플라스틱 게이지에서는 이 축이 블럭에 조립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베어링 캡을 풀어서 플라스틱 게이지를 얹어서 규정 토크로 잠갔을 때 압력을 봤었죠. 근데 이번에는 좀 다른 방법이에요. 바로 이거죠. telescoping 게이지와 외측 마이크로메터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좀 알아볼까 합니다. 보세요. 1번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했지만 물펌프의 조립과 그리고 실린더 블럭에 물재기부가 있는 데가 바로 1번이라 했죠. 좋아요. 여기 번호도 써져 있습니다. 1번에서 타이밍 벨트의 위치 표시까지 되어 있고요. 이쪽이 바로 1번 실린더의 저널 베어링부가 되겠죠. 좋습니다. 이 안에 telescoping 게이지를 이렇게 압착을 해서 넣고요. 다음 이렇게 팽창을 시킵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직각 방향보다는 약간 피해주는 게 좋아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이쪽 한 군데 측정하고요. 그 다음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 군데 하고요. 또 돌려서 두 군데, 총 네 군데를 측정해야 돼요. 우리 지난번에 메인 저널에 마모량 측정한 거 있었죠? 그거와 동일하게 총 4개소를 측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한 개소만 먼저 측정을 해볼게요. 좋습니다. 지금 보세요. 수평이 이루어졌을 때 잠가주는 거예요. 좋아요. 수평이 이루어졌을 때 잠갔습니다. 이제 이 값을 외측 마이크로메터를 가지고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값을 한번 읽어볼게요. 49.73이네요. 49.73. 한번 보세요. 49까지 왔고요. 49까지 왔고 밑에 칸이 보이고 23까지 또 왔죠. 그래서 49.73mm예요. 이해하시겠죠? 49.73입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쓸게요. 여기 49.73mm 베어링 부분이에요. 베어링. 좋습니다. 이제 축을 재야 되겠죠. 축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플라이휠이 연결되어 있는 데가 4번이었죠. 1번은 가장 위에 부분입니다. 여기도 잴 때 보세요. 옆에서 한번 찍어보세요. 한 군데, 두 군데, 그리고 90도 돌려서 또 한 군데, 두 군데, 총 네 군데를 찍어야 되겠죠. 좋습니다. 저희도 오늘 한번 네 군데를 측정해야 되는데 한 군데만 제가 측정을 하겠습니다. 네 군데를 측정했을 때 가장 작은 값을 찾아야 되겠죠.
네, 지금 보니까 49.69네요. 좋습니다. 49.69가 나왔습니다. 49.69 이제 쓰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clears throat> 답안지 작성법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베어링에서 재었을 때는 49.73이었고요. 축, 그렇죠. 크랭크 축에서 재었을 때는 49.69였어요. 저희 몇 번이었죠? 그렇죠. 1번이었습니다. 1번. 측정값 같은 경우는 두 개를 빼주면 되겠죠. 좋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49.73에서 49.69를 빼보겠습니다. 그러면은 0.04mm가 나왔습니까? 맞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0.04mm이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요. 규정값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 아반떼입니다. 그래서 아반떼를 보니까 메인 저널 여기 있죠? 규정값 0.02에서 0.04mm이다. 근데 한계값이 하나 더 있네요. 한계값은 0.1mm이다. 이렇게 돼 있죠. 좋습니다. 이제 가볼게요. 0.02에서 0.04mm래요. 근데 저희는 측정값이 어땠죠? 0.04mm. 규정값 범위 내에 있습니다. 이미 한계값까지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양호 정비 및 조치사항 없음 이렇게 쓰면 되겠죠. 좋습니다. 근데 한번 볼게요. 규정값 오버와 함께 한계값까지 오버가 됐어요. 맞죠? 0.13mm이기 때문에 불량 메인 저널 베어링 교환 후 재점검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저희가 측정한 거는 정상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갔고요. 불량일 때는 메인 저널 베어링 교환이란 말이 들어와 줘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꼭 실수하는데 이 번호 빼먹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 저희 오늘 측정한 건 1번이었고요. 측정값은 메인 저널, 즉 베어링 값에서 축, 그렇죠. 크랭크 축의 값을 빼주면은 그게 결국에는 오일 간극이 되는 거예요. 규정값은 제시해 주거나 또는 정비 지침서를 보고 찾아야 되겠죠. 양불 판정과 정비 및 조치사항까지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했습니다. 첫 번째 플라스틱 게이지를 이용한 방법과, 그리고 저희는 오늘 telescoping 게이지와 그리고 외측 마이크로미터를 이용해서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험에서는 둘 중에 어떤 게 나올까 몰라요. 그래서 꼭 두 가지 방법 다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메인 저널 오일 간극 측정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